오, 드디어 내비게이션을 샀습니다. 오. 아니 잠깐만, 이거 설명서가 없는데? 잠깐만, 그럴 리가? 이게 내비가 아니, 요게 안드로이드 올인원 내비게이션이거든요. 그 뭐 태블릿 PC처럼 유튜브, 넷플릭스 이런 거 볼 수 있는 그런 내비인데, 요런 올인원들은 보통은 중국 직구로 알리 같은 데서 구입해가지고 많이 설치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요 레이는 이제 제가 계속 타고 다닐 레이가 아니니까 혹시라도 나중에 AS나 사후 처리에 문제가 되면 안 되니까 요거는 한국에서 유통을 하는 그런 제품이래요. 만든 거는 중국은 똑같은데 요 카나로 주식회사라는 곳에서 1년인가 AS가 된다 그래갖고 요걸로 샀는데 설명서가 없습니다. <laughs> 잠깐, 왜 그렇지? 이거 겁나 거금을 주고 산 건데 이게 후방 카메라까지 해가지고 얼마더라? 58만 8천원? <laughs> 이왕 하는 거 조금 비싼 거 하자 그래갖고 58만 8천원 주고 겁나 비싼 걸 샀는데 설명서가 없다니. 이 많은 선들이 무슨 역할인지를 알 수가 없잖아. 그냥 맞는 거에 막 꽂아볼까? 오, 아, 이게 보니까 커넥터 모양이 다 다른 것 같다. 여기 뒤에 꽂히는 이 커넥터가 이 구멍이 사이즈가 다 달라요. 그러니까 맞는 거를 그냥 하나씩 이렇게 찔러 넣으면 될 것 같아. 모르겠다. 일단은 뜯어보자. <laughs> 내장재를 뜯고 그러면은 요거랑 맞는 커넥터들이 그 순정 커넥터들을 여기다 이렇게 꽂는 것 같은데, 그게 어떻게 생겼는지를 보고 그 다음에 하나씩 꽂아보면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직 요거는 뭐 무슨 역할인지는 잘 모르겠고 USB 같기도 한데 뭐 뜯다 보면 어떻게든 되겠지 뭐. 일단은 요 내비게이션 요 내장재 있는 데까지 차를 뜯어보겠습니다.
Sunday kinda loving with the cherry on top. Hey, Mr. Big Shot, tell me what you want from me. You had your chance, but you're buzzing like a bumblebee. So do your dance, I ain't gonna wait around to see. All these dirty Shelly Temp, dirty Shelly Temp. Drink in your right, trumpet in your left. You got a sour apple, teeny weeny in that dress. And tomorrow's gonna be another silhouette. All these dirty Shelly Temp, dirty Shelly Temp. I'm a new age girl who needs a good old-fashioned man. But don't you wait too long, you better catch me while you can. If you're tired of the same plain Jane lemonades, and your soda's gone flat in your new cabaret, I'll be there backstage when the music all stops. I'll be sending I'm 11 with the cherry on top.
오, 뭐야 이거? 됐어 됐어. 다 뜯었습니다. 이제 여기 보이는 요게 오디오에 꽂혀 있었던 커넥터들인데, 전에 파인드라이브 매립할 때는 요거를 이 오디오 뒤에 그대로 꽂고 이 오디오 앞에 이 부분만 떼가지고 어떻게 막 매립을 했었거든요. 근데 저 올인원은 선이 막 너무 많아갖고 이거 잠깐만, 이거 뭔가 수상하다? 오! <laughs> 잠깐만, 이게 그대로 그냥 꽂는 거야? 커넥터를 요렇게? 이렇게 꽂는 거라고 그냥? 뭐가 어떻게 하는 게 없고? 오호, 설마 이 상태로 키를 돌리면 저게 켜지려나? 이 상태로 자동차를 켜면 옆!
카드를 넣어주세요.
오! <laughs> 오, 아니 <laughs> 아니 잠깐만, 이게 그렇다고? 뭐야, 소리도 들려. 이렇게 간단하다고? 아니, 이 커넥터 두 개만 끼우면은 작동이 그냥 되는 거야 이게? 오호, 라디오는 안 되네? 볼륨! 핸들 리모컨도 안 되고? 잠깐만, 그러면은 아니 <laughs> 그러면은 <laughs> 이 오디오는 안 쓰는 건가? 블루투스 그 핸즈프리 통화하려고 이거를 굳이 바꿔갖고 달고 마이크 달고 막 그랬는데, 아, 그래서 댓글에 <laughs> 그렇구나. 잠깐만, 그러면 지금 이 연결 안 된 이 친구들은 이것도 어딘가 쓸 데가 있으니까 이렇게 꽂혀져 있을 건데, 아, 이게 라디오인가 보다. 여기 라디오 안테나 꼽는 자리도 있었어요. 잠깐만, 그럼 이 상태로 꽂으면 라디오!
약과도 있고 바닐라 아이스크림이랑 먹어도 맛있고 에어프라이어에 돌려도 맛있고.
오! <laughs> 아, 이렇게 쉽다고? 아, 그렇구나. 이게 그냥, 오, 잠깐만, 그러면은 지금 요 연결 안 된 이 수많은 선들은, 이것들은 역할이 뭐지?
All these bodies surely tempt, bodies surely tempt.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문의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USB랑 마이크를 순정 거를 그대로 쓰고 싶어서 동봉되어 있던 마이크를 선을 잘라서 그냥 이어도 되나요? 순정 배선에?
네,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근데 USB는 그렇게 할 수 없다는 말씀이시죠?
USB는 순정 USB 라인의 배선에 저항이 걸렸기 때문에.
네. 일단은 제가 한참을 찾아보고 방금 이 카나로라는 곳이랑 통화도 해봤는데 일단 지금 남은 작업이 제일 큰 게 요 후방 카메라입니다. 이 후방 카메라 저기 뒤에 구멍 뚫어갖고 달고 여기까지 선을 연결을 해줘야 되는 작업이 제일 크게 남았고, 그리고 요 안테나, 이게 GPS랑 LTE 안테나인데 요거는 선 빼가지고 유리창 어디다가 붙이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이게 LTE가 아니고 유심칩을 꽂을 수 있는 연장 단자인데, 요거는 매립을 하더라도 나중에 뺐다 꼈다 할 수 있게끔 요건 이 글로브 박스에다가 여기까지 빼놓을 겁니다. 여기까지는 찾았는데 문제는 요게 마이크래요. 그 핸즈프리 통화 마이크 할 때 요 마이크로 사용을 하는데, 이거를 이렇게 저기다 꽂아버리면 제가 저번에 달았던 저 순정 마이크를 사용을 할 수가 없고, 그리고 인터넷 찾아보니까 이게 마이크 감도가 되게 안 좋대요. 상대방이 잘 안 들리고 막 개미 소리만큼 들리고 그래갖고 저 순정 배선을 살려서 쓰려고 지금 통화를 한 건데, 요 마이크는 선을 잘라가지고 순정 마이크 배선이랑 이으면 사용을 할 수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하는 김에 이 USB 선도, 요게 지금 안드로이드 올인원에 연결되는 USB인데 요걸 써버리면 이 밑에 있는 순정 USB 단자를 못 쓰니까 요것도 순정을 살려보려고 했지만 저 USB 단자는 안 된답니다. 그래서 저 USB 단자도 그 유심칩 연장선이랑 같이 이 글로브 박스까지 이렇게 빼놓을 거예요. 그러니까 요약하자면 이제 남은 작업은 후방 카메라 달고 GPS랑 LTE 안테나 달고 유심칩이랑 USB 글로브 박스까지 빼고 순정 마이크 배선 잘라갖고 연결하는 거, 총 4가지만 하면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제일 오래 걸릴 것 같은 후방 카메라부터 일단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저 연결할 자리까지 가는 내장재들부터 일단은 뜯어볼게요.
Dance on your own, it's a one-man show. I guess it's in with the new, out with the old. I feel sorry for you, but you know how it goes. All these dirty Shirley Temple, dirty Shirley Temple. I'm a new age girl that needs a good old-fashioned man. But don't you wait too long, you better catch me while you can. If you're tired of the same plain Jane lemonades and your soda's gone flat in your new cabaret, I'll be there backstage when the music all stops. Your Sunday kind of loving with the cherry on top. There's plenty of fish in the sea, but boy, if you don't hurry, I'll be a fish out of water. Leave you be, drowning in misery. It's all these dirty Shirley Temple, dirty Shirley Temple, dirty Shirley, dirty Shirley, dirty Shirley Temple. Sunday kind of loving with the cherry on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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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If you're tired of the same plain Jane lemonades and your soda's Flat in your new cabaret. I'll be there backstage when the music all stops. You see me kinda lonely with the cherry on top. You tired of the same plain Jane lemonade, and your soda's gone flat in your new cabaret.
오, 됐어 됐어. 오, 엄청 두려웠다. 이거 도색한 건데 이거 혹시 깨져버리면 <laughs> 재미없으니까. 여기서 요 후방 카메라를 어디다가 설치를 할 거냐면 요 번호판 등 가운데 보면은 지금은 요게 이렇게 막혀 있는데 요 순정 후방 카메라도 여기에 이렇게 카메라가 볼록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구멍을 뚫어 가지고 요 카메라를 요쪽으로 요렇게 찔러 놓고 뒤에서 요 너트로 고정을 한 다음에 요 배선을 이어줄 겁니다. 요 검정색 부분이 이게 뒤에서 보니까 혹시나 이게 만약에라도 잘못돼도 이 검정색만 볼트 풀어가지고 떼고서 요것만 바꿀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카메라 구멍을 뚫어 보겠습니다.
Lover, don't you want to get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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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Lover, don't you want to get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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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Lover, don't you want to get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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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Lover, don't you want to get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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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And I can make you wanna sing. I'ma turn it up and then I'm gonna take a clip. I can make you wanna go, never make it out. He's like a figure it out. Oh, look at me go, look at me drop it down low. Look at me go, look at me drop it down low.
Lover, don't you want to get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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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Lover, don't you want to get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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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오, 뭔가 굉장히 딱 맞는데? 막 원래 달려 있었던 카메라처럼 되게 딱 타이트하게 잘 맞습니다. 이제 이거는 이따가 설치를 해주고 이 뒤에 배선을 연결을 해주면 되는데, 이게 보니까 이 가니쉬 요 부품이 뜯겨지려면 혹시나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이 부품만 따로 뗄 일이 또 생기면 이 커넥터처럼 이렇게 탈부착이 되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여기까지만 이렇게 정리를 해놓고, 여기 보니까 중간 커넥터처럼 뭔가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다가 중간에 연장선을 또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건가 봐요. 이게 아직 두 개나 더 남았습니다. 요거를 이렇게 꽂고, 오, 맞는다 맞는다. 이 연결 부위는 커넥터랑 동일하게 이렇게 고정을 시켜 놓고, 이제 요 반대쪽 전선은 요쪽은 이제 또 두 갈래로 나뉘는데, 요 노란색 단자에는 이 긴 연장선을 꽂고서 이렇게 꽂고 이 반대쪽을 그 안드로이드 올인원 본체랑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되는 것 같고요. 중간에 이렇게 따로 나와 있는 이 빨간색 검정색 선은 이거는 후진 신호선을 연결을 해줘야 된다고 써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런 것 같아, 설명서에. 정확히는 후진 신호선이 아니고 reversing light라고 써 있으니까 후진등 전구에 들어가는 플러스 마이너스에다가 한 가닥씩을 이렇게 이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맞겠지? 그런 것 같죠? <laughs> 일단은 여기서부터 배선들 부직포 감고 선 정리해 가다가 중간에 후진등 연결하고 앞쪽까지 요 선을 가지고 가볼게요. 일단 여기부터 정리하고, 오, 이거 중간에 고무관이 있구나.
And I can make you wanna say, I'ma turn it up and then I'm gonna take it play. I can make you wanna go, never make it out.
됐다.
You've never figure it out.
야,
Look at me go, look at me drop it down low. Look at me go, look at me drop it down low.
이거 봐. 원래 있었던 것 같지 않아요? 잠깐만, 이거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 제가 지금 이렇게 연장선을 두 개 다 이어놨는데 요 앞에 안드로이드 올인원까지 가는 선은 길이가 충분하거든요. 저 앞까지 천장으로 이렇게 넣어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아까 후진 등이랑 연결해야 된다는 플러스 마이너스 선이 요게 굉장히 짧습니다. <laughs> 여기 이 위쪽으로 이렇게 통과해가지고 주름관 통해서 내려와서 이 리어 램프에 있는 후진 등이랑 연결이 되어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택도 없이 짧아요. 이렇게 넣으면 이 주름관까지밖에 못 올 것 같아. 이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여기랑 연결이 되어야 되는데 연장을 시켜가지고 연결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들었지? 일단은 여기부터 정리를 하자. 잠깐만, 이게 생각처럼 안 돼. <laughs> 아, 됐어, 됐어. 약간 내려서 수평으로 만들어주니까 한 번에 저렇게 쑥 들어갔습니다. 요렇게 이쪽으로 통해갖고 여기까지 슉.
이거 주름관을 미리 넣어놓을걸. 여기서 묶어서 이쪽으로 이렇게 당길 때 아예 일로 <laughs> 여기서부터 그냥 이렇게 넣고서 묶었으면 되는데, 여기에서부터 묶어가지고 이 <laughs> 저 앞에까지 있는 이 긴 선을 가지고 와가지고 요거를 이제 여기 아래로 이렇게 뽑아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뭔가 일을 굉장히 어렵게 한 겁니다. 잠깐만, 이게 너무 뚱뚱해가지고 저 고무관으로 통과를 못하고 있습니다. 야, 이거 환장한 건데? 오, 대박! 그렇게 안 빠지던 게 WD 한번 뿌렸더니 그냥 쑥 빠졌어. <laughs> 아, 다행이다. 잠깐만, 이거 문제가 있는데? 단자가 이게 하도 막 찌르고 땡기고 그랬더니 이거 휘어졌어. 이게 원래 동그래야 되거든요. 동그란 모양이 되어야 되는데 옆에가 이렇게 막 철판이 눌리고, 이거 괜찮겠지? 잘 펴서 꽂으면 되겠지? 아, 한 가닥 더 빼야 되는구나. 한 가닥 더. 됐어, 됐어. 이제 후진등은 연결이 됐습니다. 이제 요 올인원에 꽂히는 단자에다가 부직포 감으면서 앞쪽으로 가지고 가볼게요. 아, 잠깐만, 좋은 생각이 났어. 이제 이 선을 A 필러 아래쪽으로 내려서 이 계기판 뒤쪽으로 넘겨가지고 올인원 쪽으로 가지고 갈 건데, 요 하는 김에 안테나를 같이 하면 되겠다. 요 GPS랑 LTE 안테나를 어차피 여기 유리창 쪽에다가 붙여야 될 테니까 요거를 여기 어디다 이렇게 붙여갖고 선을 같이 묶어서 올인원까지 가지고 가볼게요.
오! 잠깐만, 이거 문제가 생겼어. 이게 끊어졌어. LTE 요 안테나 선이. 어떡하지? <laughs> 아니 그냥 이렇게 들고 다녔는데 이게 뚝 떨어졌는데? 이게 납땜이 아닌 것 같은데? 여기 뭔가 재질이 납으로 이렇게 땜을 해놓은 게 아닌 것 같고 무슨 광섬유 같은 재질로 끝에가 달려 있어요. 이게 왜 뚝 떨어졌을까?
Got a million dollar smile every Saturday, looking like a debutante in California. Tell the world to hold on, 'cause I'm on my way.
이거 뭔가 그 납으로 땜질이 될 만한 성질이 아닌 것 같아. <laughs> 이게 아무리 이렇게 해도 이게 고정이 되지를 않습니다. <laughs> 그냥 이렇게 계속 쑥쑥쑥 빠져버려요. 그렇다면 일단은 저거 없이 하자. LTE 없이 해놓고 제가 요거는 따로 고객센터에 물어보든 해가지고 나중에 받아갖고 설치를 따로 해볼게요. 일단 와이파이로도 되기는 될 테니까 맞겠지? 요게 LTE겠지? 일단은 저거를 두고 해보자.
Candlelight soiree underneath the stars, and the boys are gonna hang with the fancy cars.
있으면
Everybody's on stage 'cause we're living life. Get ready, baby, till the final song. Turn up the music, baby. Ooh, ooh. We about to lose it, make the news, news. Walking to the party, always looking foxy. There's a lot of shaking going on. Things are getting saucy, living so glossy. There's a lot of shaking going on. Tell me, tell me, tell me, do you feel it?
됐다. 일단 배선을 막 찔러놨는데 요 안쪽 선 정리는 나중에 대시보드 뜯을 일이 생길 때 뜯어갖고 정리를 하는 걸로 하고, 이제 남은 거는 요 유심칩 넣는 거랑 USB 연장선을 글로브 박스로 갖다 놓는 건 이거는 뭐 이따가 조립하면서 그냥 이렇게 찌르기만 하면 되고, 요 가져온 후방 카메라 선은 요 노란색에다가 연결을 하면 됩니다. 이제 오디오 배선을 요 마이크를 순정 마이크로 바꿔보겠습니다. 요 뒤에 단자에 보면 이렇게 마이크 케이블이 하나가 있거든요. 이렇게 MIC라고 써져 있는 요 선이 있는데, 원래는 여기다가 요 동봉되어 있던 외장 마이크를 이렇게 꽂고서 얘를 이제 위쪽으로 뽑아갖고 마이크로 사용을 하는 거래요. 근데 요게 감도가 안 좋다고 해서 저는 이 중간에 배선을 잘라가지고 순정 마이크 배선이랑 연결을 해줄 겁니다. 그래갖고 제가 순정 마이크 배선도를 찾아봤는데 여기 어디에 꽂혀 있냐면 두 개 중에 더 큰 커넥터에 10번, 22번, 여기 보면 요 빨간색 선하고 그 아래에 있는 검정색 선이 마이크 플러스 마이너스 배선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두 개를 잘라가지고 여기다가 동봉되어 있던 마이크를 요것도 선을 잘라가지고 이 중간을 이 두 가닥에다가 이렇게 이을 생각인데 이게 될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한 요 정도만 잘라보자. 옆! 잘랐어, 잘랐어. 두 가닥만 있어야 될 텐데 이 안에 피복이 오! <laughs> 이 빨간색 선 하나랑 주변에 이렇게 전선 가닥이 감싸져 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 요게 접지겠지? 이 빨간색이 전원선이고. 그러면 좀 더 벗겨서 요거를 마이너스에다가 연결을 하고 이 빨간색 선을 플러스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왠지 맞을 것 같아. 한번 해보자. 얘를
Welcome to the posh life in the Palisades, where the laws don't apply, just get your way. If you need to change your pace from your day to day, bring your bossy posse over here tonight. And if it's getting too hot, we gonna keep it cool. Heard a bottle just pop over by the pool. When you hear the bass drop, you know the golden rule. Here's your chance to dance, you better get it right.
오, 됐다. 짜잔. 마이크에다가 이렇게 잭을 연결을 했습니다. 좋아, 그러면 이제 LTE 안테나 빼고는 전부 다 준비가 됐으니까 일단은 꽂아 놓고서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요 마이크를 꽂고, 오, 좋아 좋아. 그 다음에 커넥터, 후방 카메라, 요게 후방 카메라. 오, 맞다. 이거 과연 단자가, 오, 됐다 됐다 됐다. 다행이다. <laughs> 아까 그 찌그러졌던 거 다행히 들어갑니다. 그리고 요게 GPS 안테나. 요건 여기다 꽂는 건가? 이것도 뭔가 꽂는 것 같이 보이는데? 오, 좋아. 이 USB랑 유심 칩은 이따가 글로브 박스로 뺄 거고, 나머지는 일단 전부 다 연결을 했어요. 안 꽂힌 거는 뭐 오디오, 서브우퍼, video out 뭐 이런 거니까 이거는 혹시나 뭐 추가 기능 설치할 때 쓰는 것 같고, 일단 LTE 안테나를 빼고는 전부 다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놓고 한번 틀어볼게요. 자, 틀어볼게요. 옆!
카드를 넣어주세요.
좋아, 일단 잘 켜졌고, 오, 뭔가 멋있어. 오, 일단은 아까 됐던 라디오. 오, 아이, 잘 돼, 잘 돼. 그리고 아까 보니까 이게 그 리모컨이 여기서 이렇게 설정을 하는 거래요. 인터넷 찾아보니까 나오더라고. 뭐 예를 들면 volume up을 이렇게 누르고 리모컨을 누르면 가 아니고 <laughs> 아, 이게 보니까 버튼을 누르면 이 메뉴에 이렇게 뜹니다. 지금 보이나? 이렇게 학습할 버튼 선택이라고 노란색 글씨로 나오는데 이 상태로 볼륨, 이렇게 하는 거구나. 볼륨 다운. 오, 통화, 전화 끊기. 좋아, 이 정도만 해놓고 이제 볼륨을 누르면, 오, 된다, 된다. <laughs> 자, 그러면 이번에는 후방 카메라를 한번 해볼게요. 후진을 놓았을 때 후방 카메라가 옆, 응? 옆, 옆, 오,
Welcome to the posh life in the Palisades, where the laws don't apply, just get Your way. If you need to change your pace from your day to day, bring your bossy bossy over here tonight. And if it's getting too hot, we gonna keep it cool.
그 새 건데 여기서 잡으면 옆 나라라. 오, 안돼, 터졌어. <laughs> 오이.